역대상이라는 책은 그 역대기의 상권을 말하는데요. 역대기에는 역대상과 역대하가 있죠. 역대상이라는 책은 이 성경의 열세 번째 책입니다. 그리고 역대하가 열네 번째 책이죠. 그 역대라는 말은 여기 역사한다 할 때 그 역자를 쓰고요. 그 대는 일 대, 이 대 또는 뭐 세 대 할 때 그 대자를 씁니다. 그래서 역대라는 말은 여러 대에 걸쳤다라는 뜻이고, 역대기라고 하면 여러 대에 걸친 기록이에요. 그 중에서 상권이 역대상이죠. 역대상에 대해서 오늘 좀 말씀드릴 텐데요. 여기 이제 다윗의 이야기만 나오는 것은 아니지만은 쭉 보면 다윗이 중심입니다. 그래서 다윗을 중심으로 달려가는 그런 책이 바로 역대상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것은 다윗과 관련된 어떤 이런 왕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별명을 붙이기를 다윗 왕조 실록 이렇게 붙일 수 있겠어요. 역대기의 독자는, 그 역대기를 읽는 사람들은 바벨론 포로 생활을 칠십 년을 하고 돌아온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이미 고난을 겪고 이방인의 압제하에서 포로 생활을 하다가 돌아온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이 해야 되는 게 뭐예요? 나라를 다시 세우는 거죠. 그래서 나라를 재건을 할 때 도대체 무엇이 이들에게 필요한지 그것을 보여주는 책이 바로 역대기입니다. 역대기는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서 모든 걸 다 기록한 것이 아니라 필요한 사건만 취사 선택을 해서 특별히 강조하고 싶은 걸 강조하면서 아주 기록한 의도가 분명히 나타나게끔 그렇게 기록을 한 책입니다. 역대기는 다윗 왕가만이 하나님께 택함받은 정통성 있는 왕가이다 라는 것을 강조하는 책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사무엘서나 열왕기 상하 이런 책들과는 달리 북쪽에 있었던 북왕국 이스라엘에 대해서는 거의 주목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스라엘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갈라져 있을 때 북왕국 이스라엘에 대해서 관심을 거의 기울이지 않는 책이 역대상, 역대하라면, 그러면 어느 한 국지적인 부분에 대한 좁은 범위의 기록인가? 그렇게 말할 수는 없습니다. 오히려 보시면 알겠지만 아, 이 역사를 관통하는 어떤 큰 물줄기가 있어요. 그 핵심에만 오히려 더 집중하겠다라는 책이 바로 역대기, 역대상, 역대하입니다. 그 역대기의 중심 주제는요, 하나님께서 이 전체 역사의 주관자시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여호수아서부터 시작해서 열왕기 상하에 이르는 초기의 그 이스라엘의 역사는 거의 대부분이 이런 거였죠. 너희들 죄에서 돌아서라. 회개하라.
그러지 않으면 심판받는다. 근데 결과, 결과적으로는 돌아서지 않았는데요. 그래서 죄로 인한 징계가 그 열왕기 상하까지의 어떤 초점이었다면, 이 포로 생활에서 돌아온 사람들이 읽으라고 주신 책인 그 역대기의 독자들에게는 이제 그런 어떤 죄로 인한 심판? 이것이 중심 주제가 아니라 이미 그것을, 죄로 인한 심판을 겪은 이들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들이, 이들이 다시 돌아왔을 때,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을 때 이들에게 주어지는 주제, 이들이 찾아야 하는 어떤 것, 그것이 바로 역대기 주제인데요. 포로 생활에서 돌아온 이들이 찾아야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제사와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역대기의 매우 중요한 주제 중에 하나는 바로 예배입니다. 역대기는요, 그 아담부터 시작해서 고레스라는 사람의 칙령, 그 고레스의 칙령으로 그 바벨론을 멸망시킨 고레스의 칙령으로 인해서 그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칠십 년의 포로 생활을 끝마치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수 있었던 건데요. 그 아담에서 고레스 칙령까지의 거의 한 삼천오백 년의 그 역사를 기록하고 있는 그런 책입니다. 제가 지금 역대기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데 바로 이제 역대상과 역대하를 합친 말인데요. 역대상은 이십구 장까지 있고 역대하는 삼십육 장까지 있어요. 근데 역대상은 일 장부터 십 장까지, 일 장부터 십 장까지는 아담에서부터 시작해서 사울 왕까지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사울 왕 다음이 누굽니까? 바로 다윗이죠. 그 다윗의 이야기가 역대상의 십일 장부터 끝까지 이십구 장까지 있어요. 역대기 하로 가게 되면 역대기 하에는 삼십육 장까지 있는데 일 장부터 구 장까지가 다윗의 아들인 솔로몬의 이야기고 그 다음에 십 장부터 끝까지가 유다의 다른 왕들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역대기상의 뒷부분에 다윗 이야기가 있고 역대기 하의 앞부분에 솔로몬이 있고 나머지 왕들이 앞뒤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그 이전에 있는 그 역대 상하 앞에 열왕기 상하가 있고 그 앞에 사무엘 상하가 있는데요. 사무엘 상하는 무슨 얘기예요? 사무엘상은 정말 사무엘이 등장하죠. 그 마지막 사사였던 사무엘이 등장을 하고 초대왕 사울까지의 이야기가 바로 사무엘상입니다. 그러다 이제 사무엘 하로 넘어가게 되면 거기에 바로 다윗의 통치 이야기가 나오는 거죠. 좀 전에 역대기 상에는 어디에 다윗 이야기가 나온다고 했나요? 역대상의 뒷부분. 말하자면 역대상의 십일 장부터 이십구 장까지가 다윗 이야기이고 그 비슷한 이야기가 사무엘 하에 나오는 거예요. 사무엘 하에 다윗의 통치 이야기가 나오죠. 또 열왕기 상하는요, 열왕기가 시작하면 솔로몬 이야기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 남유다의 다른 왕들까지 모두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바로 열왕기 상하이죠.
그러니까 열왕기 상하, 열왕기는 그래서 남왕국과 북이스라엘 이야기를 모두 다루고 있지만은 지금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이 역대기, 역대상, 역대하는 남쪽에 있었던 남왕국 이야기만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남왕국과 북이스라엘이 공존하던 시대에도 남왕국 이야기만 하고 있어요. 또 사무엘 상하, 또 열왕기 상하가 어떤 선과 악 사이에서 이 갈등하는 어떤 이 다윗이라는, 다윗이라는 인물의 어떤 아주 모호한 이런 부분들, 선한 것 같으면서도 악한 부분까지 왔다 갔다 하는 어떤 이런 다윗의 어떤 인간성의 어떤 모호한 부분들, 이런 것들을 부각시키고 있다면 역대기는요, 다윗을 항상 띄웁니다. 예, 역대기에서는 다윗이 예배처소를, 예배처소를 항상 마련하고 예배의 규정을 지정하며 성전 건축을 위해 전력을 다하는 어떤 일관성 있는 예배자로 그렇게 그려집니다. 그러다 보니 역대기는 사무엘 상하 또 열왕기 상하에 나온 이야기를 다윗 이야기만 빼가지고 또는 다윗과 관련된 이야기만 빼서 다윗 이야기 중심으로 편집한 것에 지나지 않지 않냐. 그 모토로 다시 썼느냐. 사무엘서와 열왕기서를 보면 되는데 왜 역대상하라는 것을 따로 썼느냐 라면서 마치 무슨 부록인 것 마냥 또는 에, 새로 편집한 것 마냥 이 역대상하의 어떤 진의를 알지 못하고 이 마음대로 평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정적인 평가가요, 이 책이 이제 히브리어에서, 구약성경 히브리어에서 헬라어로 번역이 될 때 이 역대기라는 이 책의 제목에도 반영이 되었어요. 당시에 그 히브리어, 구약성경은 다 히브리어인데요. 히브리어가 그리스어, 즉 헬라어로 번역이 될 때 그 번역이 된 책이 칠십 인의 성경이라는 게 있어요. 칠십 인역이라는 게 있었는데 그 칠십 인역이라는 성경에서 역대기 제목이 뭐였냐면요, 파라레이포메나였는데요. 이 파라레이포메나라는 게 뭐 뜻이냐면 남겨진 것, 남은 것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주된 이야기를 다 하고 그냥 남은 이야기들, 뭐 이 정도로 상당히 어, 어떻게 보면 폄하된 뭐 그런 제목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 바로 이 역대기 상하인데, 거의 뭐 열왕기 상하나 사무엘 상하의 부록 정도로 표현을 한 겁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제 계속 보면 알겠지만요, 그렇지 않습니다. 아주 오히려 역사의 큰 물줄기, 신앙의 큰 물줄기에 거기에만 집중하고 있는 아주 귀한 책입니다. 역대기는요, 고레스의 조서로 끝납니다. 고레스는 바로 바벨론을 쳤던, 바벨론을 쳤던 페르시아의 왕이었죠. 고레스. 고레스의 조서, 고레스의 칙령이라고도 하는데 그것에 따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 생활에서 돌아온 거예요. 그래서 역대기는 고레스의 조서로 끝납니다. 특히 역대하가 고레스의 조서로 끝나요.
그런데 고레스의 조서 이야기로 시작하는 책이 있어요. 그게요, 그 역대 상하 보시면요, 여기 보시면 이제 한 글자로 왕대스 이렇게 되잖아요. 이 스가 뭡니까? 에스라예요. 에스라. 이 에스라라는 책이 바로 고레스의 조서로 시작을 하는데요. 에스라 일 장 일 절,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으로 하신 말씀을 이루기 위해 페르시아 왕 고레스 일 년에 페르시아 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켜서 그가 온 나라의 칙령을 공포하고 공문을 보내게 하셨습니다. 하면서 이어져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역대상, 역대하 다음으로 이어지는 책이 뭐예요? 바로 에스라라는 책입니다. 아, 역대상과 하의 이제 특징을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이 역대기는 특히 역대상은 처음에 아담을 필두로 한 그 인류의 어떤 계보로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아담에서 시작을 해서 아브라함을 거쳐 이 다윗의 족보로 이어지게 되는데요. 그다음 이 족보가 아무런 질서 없이 애를 낳으면 생기는 뭐 그런 족보가 아니라 에, 그 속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섭리를 예, 보여줍니다. 또 이제 아담에서부터 시작이 되는데요. 한번 보실까요? 예. 역대상 일 장 일 절 아담, 셋, 에노스 이러면서 시작합니다. 역대상의 첫 단어가 바로 아담인데요. 이렇게 이제 아담으로 시작을 하고 있는 것은 인간의 기원이 어디에 있는가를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아담은 누가 만들었습니까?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그래서 이 인간의 족보를 쭉 기록을 하시면서 처음에 아담으로 시작한 것은 이 인간의 기원이 바로 아담을 만드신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을 일깨워주기 위해서 아담으로부터 모든 족보를 시작을 하게 된 거예요. 힌두교라는 종교 있죠. 힌두교는 여러 개의 창조 신화를 가지고 있는데 그 신화 중에 이제 하나는 인류가 이게 만들어진 게 최초의 인간인 푸루샤라는 최초의 인간이 있었는데 이 푸루샤가 그러니까 이제 몸이 분해되면서 여러 인간들이 나왔다라고 표현을 해요. 그래서 푸루샤의 인간의 몸이 분해되면서 서로 다른 신체 부위에서 서로 다른 사람들이 나왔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힌두교의 가장 높은 계급이 브라만인데요. 이 브라만은 이렇게 푸루샤의 머리로부터 나왔고 가장 낮은 수드라는 그 사람의 발에서 나왔다. 뭐 이런 식인 거예요. 그러나 성경의 이야기는 인류가 아담 안에 공통의 기원을 가지고 있다. 아담에게서 시작이 되었다라는 사실 말고는 인류의 기원에 대해서 다른 어떤 것도 가르치지 않는 책입니다. 오로지 아담에서 시작이 된다. 그 아담은 하나님께서 만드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인간의 궁극적인 기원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물론 이후에 가인의 혈통이 이탈하는 등 이 구원의 항로에서 벗어나는 사람들이 생기게 되는데 그런 것들은 모두 그들의 죄 때문입니다. 또 이제 족보를 보면서 우리가 이제 생각할 수 있는 것은요. 예, 한번 읽어보세요. 일 장부터 쭉 읽어보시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나오는지 몰라요.
아담, 셋, 에노스, 게산, 마할랄렐, 야렛, 에녹, 므두셀라, 라멕, 노아 이러면서 많은 사람들이 나오죠. 이 사람들을 뭐라고 하냐면요, 죽은 사람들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이미 다 죽었죠. 그러니까 아담의 후손들이 태어나고 죽는 것을 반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죽는다는 거예요. 결국 죽음에 대한 해결책이 사람에게 없다는 것도 이 족보를 보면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면 죽음에 대한 해결책은 뭔가요? 이 족보의 중간 즈음에 보면 아브라함이 등장을 하게 되는데요. 바로 죽음에 대한 해결책은 아브라함을 부르셨다는 거에 그 키가 있어요. 아브라함을 뭐라고 합니까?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죠. 하나님께서는 이 죽음의 문제, 사망의 문제를 해결하는 유일한 방법은 믿음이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사람의 행위가 아닌 오직 믿음으로만 의롭게 됨을 이 아브라함의 믿음을 통해서 알려주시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지파별 족보가 이 역대상의 이 초반부에 나오는데요. 그 중에 유다 지파의 다윗 가문이 특별히 그 중에서도 강조가 됩니다. 이 족보의 나열은요, 유다 지파에서 나게 될 이 다윗, 그 다윗을 향해서 모든 족보가 이렇게 흘러가는 그런 분위기예요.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 중에서 유다 외에 다른 지파들은요, 거의 뭐 조상들만 언급하는 정도입니다. 그래도 언급은 해요. 하고 그 다음에는 오로지 유다 지파에게 집중을 하는 책이 바로 역대상입니다. 그 중에서도 다윗과 연관된 족보를 가장 중요하게 이제 다루고 있는데요. 에, 역대상의 십 장 일 절 보시면요. 십 장 일 절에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맞서 싸웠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블레셋 앞에서 도망하다가 길보아 산에서 많이 죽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그 역대상 십 장은 다윗 바로 앞에 있었던 사울 왕이 있죠. 사울 왕이 죽는 것을 말하는데 갑자기 구 장에서 역대상 구 장에서 십 장으로 넘어가면서 사울 왕이 등장하는데 바로 죽는 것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십사 절까지 있는데 다 사울 왕이 죽었다라는 거예요. 단 열네 절에 사울이 여호와께 묻지 않았다. 여호와께 범죄하였다. 그래서 죽었다. 라고 아주 빠르, 빨리빨리 별로 말하고 싶지도 않았나 봐요. 근데 빨리빨리 언급해놓고는 바로 십일 장으로 넘어가 버립니다. 다른 장에 비해서 상당히 짧아요. 얼마나 다윗 이야기를 하고 싶었으면 사울 이야기를 하는데 조급한 거예요. 음, 그래서 아주 이 글에서부터 그냥 빨리 죽였어요. 그리고 나서 다윗 이야기로 성급하게 넘어갔습니다. 사울은 등장하자마자 죽는 사람으로 등장해서 소리 소문 없이 그렇게 사라져버리고 역대상의 그 다음에 남은 주제는 온통 다윗뿐이었습니다.
일 장부터 이제 사 장까지를 좀 더 구체적으로 보시면요. 역대상 일 장 사 절에 노아의 아들은 셈, 함, 야벳입니다 라고 소개를 했는데요. 순서가 셈, 함, 야벳이라고 소개를 해놓고 막상 족보를 소개할 때는 그 순서가 바뀝니다. 역대상 일 장 오 절부터 칠 절까지는 먼저 야벳의 자손이 먼저 소개가 되고, 그 다음에 일 장 팔 절부터 십육 절까지는 함의 자손이 소개가 되고, 그 다음에 일 장 십칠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는 셈의 자손이 소개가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셈, 함, 야벳이라고 하더니 그 족보를 소개할 때는 거꾸로 야벳, 함, 셈의 순으로 소개를 하게 되는데요. 그 셈을 강조하고 싶은 거예요. 마지막에 두 후손. 그래서 이제 그 마지막 셈의 자손 중에서 그 셈의 자손이 많잖아요. 이제 그 중에서 또 한 사람을 또 부각을 시킵니다. 그 사람이 바로 일 장 이십칠 절에 나오는 아브라함, 곧 아브라함입니다. 그 다음에 일 장 이십팔 절부터, 그러니까 아브라함을 소개시킨 그 다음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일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바로 아브라함의 족보가 아주 구체적으로 나오게 되는 거예요. 일 장 이십팔 절에요. 아브라함의 아들은 이삭과 이스마엘입니다 라고 소개하고, 그 다음 이십구 절부터 그 아브라함의 후손들을 쭉 열거를 하는데요. 예, 특별히 어머니가 누구냐에 따라서 좀 나눠놓고 있어요. 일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는 하갈의 자손인 이스마엘의 족보이고요. 삼십이 절부터 삼십삼 절은 아브라함의 첩이었던 그두라의 자손을 그 열거를 했습니다. 그리고 삼십사 절은 이삭, 즉 사라의, 사라의 아들을 통한 아브라함의 가문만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역대상 일 장 삼십사 절을 한번 읽어보시면요. 아브라함은 이삭을 낳았습니다. 이삭의 아들은 에서와 이스라엘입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았고 이삭의 아들은 에서와 이스라엘이라고 했는데요. 이스라엘이 누굽니까? 바로 야곱을 말하는 거죠. 잘 보시면은 야벳, 함, 셈 중 강조하고 싶은 셈, 강조하고 싶은 셈을 마지막으로 소개를 하고 셈의 후손 중 아브라함의 족보를 소개할 때에도 하갈의 아들, 그리고 첩이었던 그두라의 아들, 그리고 이삭의 아들 중 그 중에 맨 마지막에 이삭의 아들을 말 그대로 마지막에 배치를 합니다. 그래서 항상 이게 족보를 보면은 마지막에 중요한, 마지막에 강조하고 싶은 그런 인물이나 가문을 넣게 돼요. 역대상 이 장으로 가도 마찬가지인데요. 이 장 일 절 읽어보시면 이스라엘의 아들은 루벤, 시므온, 레위, 유다, 잇사갈, 스불론. 이 절에 단, 요셉, 베냐민, 납달리, 갓, 아셀입니다. 열두 지파죠. 이렇게 야곱, 즉 이스라엘의 열두 아들을 기록한 후에 삼 절부터 사 장 이십삼 절까지는 그 중에 유다의 후손에 집중합니다. 그러니까 앞에 다른 지파들은 그냥 그 조상 이름만 쭉 열거하고 만 거예요. 그리고 나선 다 유다 이야기예요.
이 장 오 절부터 유다의 두 아들인 베레스와 세라의 족보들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 장 구 절부터는 그 중에 베레스의 아들이었던 헤스론의 족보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 장 십오 절에 드디어 이 족보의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 이새의 일곱째 아들 다윗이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이어 등장하는 십육 절에 아비새, 요압, 아사헬, 그리고 십칠 절에 아마사 등은 다 이스라엘의 왕권을 세우는데 큰 역할을 했던 사람들이고요. 그리고 십구 절에 나오는 갈렙의 자손인 훌, 또 이십 절에 나오는 브살렐은 다 모세의 동역자로 성막 짓는데 크게 쓰임받은 그런 사람들이죠. 이런 과정에서 지금 이 사람 저 사람 막 갖다 놓는 것 같지만 이게요, 중심을 절대 잃지 않습니다. 노아, 셈, 아브라함, 이삭, 야곱, 유다, 베레스, 헤스론 이렇게 가면서 어떤 한 방향으로 계속 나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삼 장으로 넘어가면 베레스, 헤스론 가문에 이어지는 바로 다윗의 족보가 이제는 구체적으로 기록이 됩니다. 그 전에 그 앞 족보에서 다윗 이름이 하나만 나왔다면 이제 그것만 따로 빼어가지고 그것을 자세하게 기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느낌들이 이렇습니다. 쭉 뭔가 족보를 기록을 하고 그 중에서 하나를 빼서 더 자세하게 기록을 하고 또 그 족보 중에서 또 하나를 빼가지고 더 자세하게 기록을 하고 이런 식인 건데요. 삼 장 일 절 읽어보시면 다윗이 헤브론에서 낳은 아들은 이러합니다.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이 맏아들인 암논을 낳았고 갈멜 여인 아비가일은 둘째 아들 다니엘을 낳았습니다. 라고 시작이 된 이 다윗 가문의 소개는 삼 장 십 절부터는 다윗의 아들인 솔로몬의 자손들의 기록으로 이어지는데요. 그러다 또 이제 사 장으로 넘어가시면요. 사 장에서 유다의 족보를 다시 한번 말합니다. 유다의 족보가 이미 이 장, 삼 장에서 소개가 되었는데 사 장에서 다시 한번 유다의 족보를 소개를 해요. 사 장 일 절 보시면요. 유다의 아들은 베레스, 헤스론, 갈미, 훌, 소발입니다. 이미 언급이 되었던 인물들인데요. 이렇게 시작을 해요. 그러니까 이 장과 삼 장에 유다의 족보가 다윗의 혈통으로 이어지는 어떤 혈통 중심의 그런 족보를 소개를 했다면 사 장의 족보는 또 그들이 어디에 모여 있는지 어떤 어떤 지역별로 묶어서 또 소개를 하고 있어요. 소개를 하고 또 다른 시각에서 또 한번 소개하고 왜 이러는 거예요? 강조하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역대기는 아주 확실하게 강조하는 어떤 포인트가 있어요. 그런 계보가 있는 겁니다. 사 장에 좀 독특한 내용이 하나가 있는데요. 유다 자손의 그 족보 중에서 족보를 쭉 얘기를 하다가 그 사 장 구 절과 십 절을 보면 어떤 복을 구하는 어떤 야베스의 기도라는 게 있습니다. 아주 유명한 말씀이죠. 이는 뭐 한 사람의 어떤 기도라기보다는 어떤 유다 자손 전체의 기도이자 역대기 저자의 소망이 표현이 된 뭐 그런 기도라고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흔히 야베스의 기도라고 하죠. 역대상 사 장 구 절과 십 절.
야베스는 다른 형제들보다 더 존경을 받았습니다. 그의 어머니가 야베스라는 이름을 붙여주면서 내가 아이를 고통 가운데 낳았다라고 말했습니다. 아이를 낳는데 상당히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십 절에 야베스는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여호와께서 제게 복을 주시어 제 영역을 넓혀 주십시오. 하나님의 손이 저와 함께 하셔서 저를 해로운 것으로부터 지켜주시고 고통을 당하지 않도록 해 주십시오. 그러자 하나님께서 야베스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습니다. 야베스가 뭘 구했나요? 복 주세요. 저의 지경을 넓혀주세요. 저를 해로운 것으로부터 지켜주세요. 저 고통을 당하지 않도록 해주세요. 라고 기도했어요. 예. 이 기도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예. 족보는 이 남유다가 멸망한 후에도 끊어지지 않고 족보가 계속 이어지는데요. 원래 이제 북이스라엘과 남왕국이 망하면 끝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것이 나중에 칠십 년 포로 생활이 끝나고 포로지에서 돌아온 이들이, 살아남은 이들이 또 족보 뒤쪽에 계속 또 나와요. 그게 바로 구 장인데요. 구 장 일 절과 이 절, 온 이스라엘이 그 족보에 올랐고 이스라엘 열왕기에 기록됐습니다. 유다 사람들은 죄를 지음으로 인해 포로로 사로잡혀 바벨론으로 끌려갔습니다. 이 절, 그 후 먼저 자신들의 성읍에 다시 돌아와 살게 된 사람들은 몇몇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과 느디님 사람들이었습니다. 다시 돌아와 살게 된 사람들. 이렇게 말하면서 포로지에 돌아온 사람들의 이름을 구 장 내내 기록을 해놓았어요. 그러니까 포로기 전의 사람들과 칠십 년 포로 생활 마치고 돌아온 사람들을 모두 기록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포로기 전의 사람들, 아무리 회개하라고 해도 회개하지 않았던 그 사람들을 심판 안에 집어넣어 놓고 하나님께서 관심을 끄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포로기 전의 사람들에도 관심을 가지시고 포로기 이후의 사람들에도 관심을 가지신다는 건 그 사이에 있는 포로기에도 관심을 가지신다는 거예요. 여전히 포로기에도 그들이 심판을 받고 징계를 받는 그 고난의 과정 중에도 여전히 그들을 지켜보고 계셨다라는 뜻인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죄를 회개하지 않으면 심판하신다는 경고의 약속도 반드시 이행하시지만, 그러나 심판의 기간 칠십 년이 지나면 다시 회복시켜 주시겠다라는 그 약속도 이렇게 꼭 이루어 주신다라는 걸 보여주는 책이에요. 이렇게 이제 구 장까지 심지어 포로기 이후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사람들까지 기록된 아주 긴 족보가 나오다가, 긴 족보가 나오다가 이것이 어디로 연결되냐면요. 바로 마태복음 일 장 일 절로 연결이 되는 거예요. 마태복음 일 장 일 절, 아브라함의 자손이며 다윗의 자손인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로 이어지는 거예요.
아담에서 시작해서 아브라함을 거쳐 다윗을 향하여 가다가 결국 예수 그리스도에게까지 이르는 성경의 이 거대한 물줄기가 보이시나요? 역대기 묵상하시는 동안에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의 섭리에 대하여 경탄하는 그런 시간이 될 겁니다. 또 그 모든 역사의 사건들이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달려가고 있다는 것도 발견하게 될 겁니다.